안녕하세요. 일파도사입니다. 일억으로 백억 만들기. 실력 플러스 노력 플러스 운. 이건 줄줄 외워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줄줄 외워야 돼요. 오늘은 노력에 대해서 말이에요. 노력. 노력 많이 하잖아요. 우리 어떤 노력을 할 건데? 어떤 노력? 노력을 잘해야 실력을 쌓습니다. 똑같은 말이지만은 우리가 무엇을 연구하고 일억으로 백억을 만들려면 꿰뚫어야 됩니다. 그만큼 노력을 하라 이 말이에요. 무엇을 꿰뚫는데? 우리가 매매를 할 때 이기려면 그걸 전부 다 옵션을 꿰뚫으라 이 말이에요. 그러려면 전문화, 단순화, 표준화 노력을 해야 됩니다. 즉 가짜냐 진짜를 분간할 줄 알아야 돼요. 그러려면 전문화가 돼야 됩니다. 두 번째, 그걸 표준화로 세요. 표준화. 딱 표준을 세워가지고 그거만 거래하면 돼. 전문화 시켜서 표준화. 세 번째, 여러분 콜 매도나 콜 매수나 사는 거죠. 자, 매수했으면 매도해야죠. 매도로 들어가서 매수하죠. 샀다 팔았다 아닙니까? 그래프가 어떻다 선을 그리고 그게 아니고 단순화. 단순하게 하세요. 편안하게. 편안하게. 이게 내 몸에 익어야 돼요. 아홉 시 시작하면 여덟 시 반에 예상지수가 나오잖아요. 여덟 시에 벌써 컴퓨터 상에 앉아야 됩니다. 그 전에 목욕 재개를 하고 기도를 해야 돼요. 오늘 어떻게 갈 것인가? 여덟 시에 앉았어. 전쟁을 하는 거야. 여덟 시 반에 예상지수가 나와. 아홉 시부터 시작 들어가지 않습니까? 자, 점심시간도 합니다. 주식 선물 옵션. 잘못하면 밥도 못 먹어. 그렇다 칩시다. 세 시 사십오 분에 종가 나오죠. 자, 끝났어요. 뭘 봐야 됩니까, 여러분들? 유럽 시장 돌아가잖아. 영국, 프랑스, 독일. 밤 열두 시에 미국 나스닥 다우지수 들어가죠. 아침 새벽에 호주장 들어오죠. 금, 은, 달러, 엔달러, 오일, 옥수수. 이렇게 하나가 더 돌아가는 거예요. 내가 거래는 안 해도 그 정도는 알고 가야 돼. 이십사 시간이야. 단 토요일, 일요일 빼고는. 이 정도는 머릿속에 가야 되는데 그냥 일억으로 백억만, 백억이 적은 돈입니까? 이런 수련을 거쳐야만이 여러분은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. 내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그러려면 거기에는 건강이 필수입니다.
여러분 여덟 시간 앉아 있어봐요. 기진맥진해요. 내 나이가 육십 대 중반인데 생생하잖아요. 이 건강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수련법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주식 선물옵션 일억으로 백억 만들기에 도전하고 싶다면 건강부터 수련을 해야 돼요. 오늘은 전문화, 단순화, 표준화, 에? 노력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. 다음 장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